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5년 10월 19일, 오늘이 250일, 반 500일째 되는 아침 긍정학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긍정학원에서는 성경에 대한 이야기, 네, 오늘 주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성경에 나온 한 단어가 조금 생각하게 돼서 저한테 좀 생각해보게 만드는 단어가 있어서 그 단어를 또 찾다가 그쪽을 읽어보고, 그리고서는 그냥 느낀 점 가볍게 썰을 풀고 아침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시편 일단 읽어볼 그게 시편인데, 시편 31편에 다윗이 이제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 그리고 나는 고통받고 있다. 그리고 울다 지쳐서 내 눈이 시력조차 잃었다. 내 몸과 마음이 활력을 잃었다 라는 표현을 하는데, 여기서 이 시력조차 잃었다라는 게 울어가지고 눈물로 시력을 잃었다는 표현도 되게 좀 감동이었고 좀 신기했고, 근데 이제 여러 가지로 이런 지금 처한 현실이 굉장히 슬프고 암담하고 정말 말이 안 되는 현실에 처해 있는 그 상황. 근데 여기서 쭉 그런 힘든 상황을 이야기하다가 이 31편 14절에 새 번역으로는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한다 라고 표현하는데, 그 개역개정에서는, 다른 번역에서는 이제 그리하여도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 단어에 좀 꽂혔어요. <laughs> 그래서 그리하여도 나는 주님만 의지한다 라는 표현이 제가 지난 금요일에 그거를 듣고서는 그 그리하여도라는 단어가 좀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좀 비슷한 말이 뭐가 있나 싶어서 생각을 해봤는데, 조금 그럼에도 불구하고랑 비슷하긴 하지만 뭔가 그리하여도가 조금 더 부드러운 면이 있고, 그리고 내 의지가 조금 덜 들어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을 받아서 그리하여도가 조금 더 순종적인 느낌을, 그런 뉘앙스를 받아서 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어떤 상황이 딱 벌어졌는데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의지로 이걸 해보겠다 이런 느낌인데, 그리하여도 이 단어는 그냥 그 상황은 그 상황 그대로고 나는 내 갈 길을 간다, 정해진 길을 간다, 그리고 이미 그렇게 정해졌다. 그냥 그리하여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 초점에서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하면은 뭔가 좀 개기는 느낌인데 <laughs> 좀 뭔가 좀 반항기가 조금 있는, 그래도 아주 조금은 그 반항심이 남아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제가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리하여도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뭐 상황이 안 좋고 막 지금 그 시편에 나온 상황은 뭐 시력을 잃고, 눈물로 시력을 잃고, 막 자기를 죽이러 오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막 사람들이 자기를 배신하고, 그래서 내가 몸과 마음이 모두 지치고 활력을 잃고 정말 최악의 상황에 있는데, 그때 이제 하는 고백이 그리하여도 라는 고백이 조금 제 머릿속에 강하게 남아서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을 되게 좋아했는데 그거보다 조금은 더 뭔가 의미 전달이나 강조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확실한 단어인 것 같은데 느낌이. 근데 뭔가 마음에 와닿는 거는 그리하여도가 조금 더 내 의지를 좀 덜 비추고 그리고 조금 더 순종적인 느낌이라 성경에서 표현하는 이 그리하여도라는 표현이 더 좋은 방향이겠다, 좀 더 좋은 느낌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이 시편에 나온 이야기를 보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랑 좀 그리하여도에 대한 좀 차이, 제가 느낀 차이, 뭐가 다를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조금 더 약간 개기는 느낌 조금은 있는 거, 둘 다 약간 그래도 안 좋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가는 되게 좋고 멋진 단어라고 생각을 하고, 좀 살면서 굉장히 항상 좀 잊지 말아야 될 태도 중에 되게 큰 부분이라고, 중요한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되게 마인드를 뭔가 어려운 상황이거나 하기 힘든 상황이 닥쳤을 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단어를 좋아했는데, 요즘은 이제 뭐 기도를 할 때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그냥 생각할 때도 그렇고 그리하여도가 조금 더 제 마음에 와닿고 조금 더 좋아서, 그리하여도 뭐 어떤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고 뭐 어떤 문제가 벌어져도 그리하여도 하나님은 선하신 것은 변하지 않고, 그리고 그 선한 길로 인도하고 사랑의 길로 인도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를 저는 그리하여도라는 단어가 조금 더 와닿고 더 자주 사용하고 싶어서 그냥 이야기를 꺼내봤습니다. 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좋은 표현이지만 그리하여도라는 표현도 너무 좋다. 그리고 그런 표현이 또 있었다. 네, 뭐 그냥 이 정도로 짧게 끝내겠습니다. 오늘 그럼 첫 번째, 오늘 250일째 긍정확언 첫 번째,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clears throat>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 범사에 감사했다. 항상 기뻐했다. 쉬지 않고 기도했다. 은혜를 잊지 않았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그리하여도, 그리하여도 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한번 썰을 풀어본 오늘이었습니다. 그러면은 편안한 주일, 안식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